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1절부터 16절 말씀에 예수님과 상관 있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에 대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1절 말씀을 보면요, 예수께서 이 말씀을 다 마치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제 26장 들어오시면 우리는 전체적인 스토리가 보여지지만 우리가 예수님의 공생애를 이제 어느 정도 마치시고요, 이제 고난을 받으시러 올라가시는 그 장면 직전에 예수님께서 다 하실 말씀들을 마치시고 하는 표현들을 쓰고 있습니다. 이제 3년간 제자들과 함께 하셨고 이제 그 말씀을 마치신 후에 이제 예수님은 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십자가를 못 박히실 거라고, 이제 십자가를 지실 거라고 말씀하고 공생애 사역을 마무리하는 단계에 와 있습니다. 이러한 고난을 당하시러 가시기 전에 이 상황 속에서 오늘 흥미롭게도 두 분류의 사람이 등장하게 되는 것을 저는 발견했습니다. 한 분류가 바로 우리가 너무나 유명하게 잘 알고 있던 가룟 유다이고요. 한 분류는 바로 향유 옥합을 부은 그 이름 모를 한 여인이었습니다. 그 두 분류의 사람 중에서 첫 번째 가룟 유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요, 14절부터 16절에 나와 있는 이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예수님을 배신하여 예수님을 팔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고요. 이 가룟 유다에 대한 구체적이고 자세한 설명은 12장 6절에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맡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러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을 보아하니 그는 처음부터 그렇게 신실하고 성실했던 사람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반면 예수님의 가장 많은 신뢰를 받았던 인물 중에 하나였던 것은 그가 돈궤를 담당하였던, 즉 오늘날로 말하면 회계를 담당하였던 한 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 가룟 유다의 삶을 오늘 이 말씀과 전체적인 이 사복음서를 보면 이렇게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가룟 유다의 삶은 자신의 삶을 위하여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인생이었다. 자신의 삶을 위하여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인생, 자신의 입신양명과 자신의 출세를 위하여, 또 무엇보다 요한복음에서 그는 도둑질 그리고 회계를 담당하였던 것을 보고 그가 많은 그 재물들을 탐하였던 것을 보았을 때 그는 물질의 욕심이 아주 많았던 인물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그에게 십자가의 사건은 그에게야말로 예수님을 돌아서기에는 충분했던 사건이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믿고 따랐고 그가 끝까지 이 예수님과 함께 이루고자 싶어 했던 그의 생각은 아마도 한 물질적인 풍성함을 얻고요, 또한 그가 출세하여서 예수님 그 옆자리에서 적어도 재무장관 정도는 해야만 했었던 그의 삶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듭니다. 내가 필요할 때 예수님이 움직이지 않으시는 분이라면, 내가 필요할 때 예수님이 기꺼이 나를 위해 오지 않으시는 분이라면 그에게 있어서는 예수님은 필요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렇게 무능력하게 십자가에 못 박히실 그런 존재라면, 그렇게 지금까지도 계속 그렇게 설명하셨지만 정작 믿지는 않았지만, 이제는 정말 예수님이 십자가의 그 수치와 고난을 위하여 올라가시는 그 모습 속에 그는 지금까지 따라다녔던 나의 3년의 세월을 예수님을 팔아서라도 내가 물질적 보상이라도 받고 나는 그를 떠나야겠다라는 마음을 아마 들었을 겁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님을 팔 계획을 세웠고 그를 얼마나 팝니까? 은 30에 그를 팔게 되었습니다. 그런 계획을 세우게 되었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은 30은 당시 노예를 사고 팔았던 그 가격을 말하고 있는데요. 그런 예수님을 노예와 같은 가격으로 팔아버리는 이 제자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무엇이 생각이 듭니까? 이 가룟 유다는 그런 은 30세겔에 예수님을 팔아버리는 이 가룟 유다는 한 여인 은 300 데나리온이라 되는 아주 큰 가격을 가지고 예수님에게 헌신하고 부은 그 장면을 보고 오히려 이 가룟 유다는 분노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300 데나리온이나 되는 돈을 네가 만약 예수님께 헌금하였다면, 네가 만약 다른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주었다면, 나를 통하여 네가 그 액수를 사용하였다면 내가 얼마 정도의 이윤을 남기지 않았을까? 그는 모든 것이 자신의 이윤과 자신의 이익을 위하여 그렇게 돌아갔던 삶이었습니다. 제자들이 그 향유옥합을 붓는 그 여인의 모습을 보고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거늘, 요한복음에선 이 가룟 유다가 향유 옥합을 예수님께 부은 여인에게 분개하며 역정을 내는 장면이 바로 제자들의 모습이 아니라 이 가룟 유다가 앞장서서 했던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말하면 가룟 유다의 마음은 본 모습은 뭐예요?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맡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러라. 그의 본 모습은 예수님 옆에서 많은 것들을 이윤을 가지고 자신의 입신양명과 출세를 위하여 예수님 옆에 있었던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자신의 필요를 채워주지 않았던 모습을 볼 때 그는 기꺼이 떠났습니다. 오늘 가룟 유다와 같이 이러한 모습을 동일하게 보였던 분들이 바로 대제사장과 백성들의 장로들 역시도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죽일 모의를 세우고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은 한때는 예수님이 메시아일지도 모를 것 같았고 한때는 자신들을 구원해 줄 수 있는 분이라고 생각했지만 이제 십자가에 죽으실 계획을 가지고 계신 예수님께서 자신의 기득권을 빼앗고 때로는 자신의 권력과 명예와 자신의 입지를 흔들고 있으며 이제는 아무런 힘없는 사람인 것으로 생각했던 그들의 모습 속에는 예수님을 죽도록 모의를 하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기서 저는 한 가지 묵상이 되었던 것은 과연 오늘 우리의 모습은 가룟 유다와 대제사장과 이 여기에 있는 백성들의 장로들과 같은 모습은 아닌가라는 모습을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의 삶에서는 예수님을 도대체 어떻게 대하고 계십니까? 우리의 삶은 내가 정해놓은 기도 제목과 내가 정해놓은 그 목표가 이루어지지 아니한다면 나의 신앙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으로 바뀌고 계십니까? 낙심과 좌절을 넘어 시험에 빠져서 교회를 나오지 않아 버리거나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나 내가 속해 있는 예배나 어떠한 것을 내가 뒤돌아서 버리는 모습을 보이지 않고 계시진 않습니까? 오늘 그 모습은 저는 가룟 유다와 흡사하게 우리의 마음이 혹시 다른 것으로 채워지지 않는지 점검해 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나의 뜻과 나의 목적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많은 사람들과 예수님의 그 마음을 가지고 채워지지 않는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으로부터 돌아서 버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그러한 모습 앞에서 나의 기도 제목과 나의 원하는 바가 이루어지지 않는다 하여도 예수님을 원망하는 모습이 아니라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처럼 오늘 나에게 주신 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야 하는 모습을 우리는 갖춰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분류는 바로 향유 옥합을 부은 이름 모를 한 여인입니다. 참 놀라운 것은 제자들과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 중에 한 사람이 아니었다는 것이지요. 오늘날로 보면 목사님들, 장로님들, 중직자들, 어떤 리더의 집단들이 아니었고요. 수없는 가르침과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사람들보다 이름 모를 한 여인이라는 사실에 참 충격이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모시고 연구하고 3년을 따라다니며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율법을 연구하고 또 하나님의 율법을 연구하고 그것을 참 잘 안다라고 말했던 그 주변의 수많은 사람들은 정작 예수님이 누구인지조차 모르고 있는 이 마당에 한 여인은 자신의 전재산일지도 모르는 300데나리온, 우리나 오늘날로 계산을 하면 5만 불, 10만 불 정도 되는 이 정도의 큰 액수겠죠. 한 사람의 연봉이 되는 이 액수를, 그 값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붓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7절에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마태복음은 향유 옥합을 머리에만 바른 내용이 나오는데 요한복음에서는 그 향유가 발끝까지 흘러 넘쳐와서 발에는 자신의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는 내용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헌신적이고 예수님을 위한 자신의 전부를 드리는 모습입니까?
그러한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그 발을 닦았던 한 여인의 모습은 우리에게 많은 생각이 들게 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을 향한 이 여인의 헌신과 섬김이야말로 이 여인의 삶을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예수님을 위해 자신의 삶을 던지는 삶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가룟 유다의 삶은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인생이었고 나를 위하여 예수님을 불러왔던 인생이었다면 오늘 이 한 여인, 이름 모를 한 여인은 예수님을 위해 기꺼이 내 자신을 던졌던 인생, 예수님을 위하여 내 삶을 던졌던 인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여인의 향유옥합을 던졌던 그 모습에서 이 여인이 어디든 미래를 준비했던 모습은 볼 수 없습니다. 자신의 내일을 걱정했던 모습은 볼 수 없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지금까지 결혼지참금이든 자신의 삶의 재산이든 간에 그것을 기꺼이 예수님 앞에 다 부어 넣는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자신이 참 메시아로 모시고 따랐던 예수님, 이제는 십자가의 참혹한 죽음을 경험하고 돌아가신다고 하시는데 그 죽음을 위해 본인은 무엇인가는 해야 할 것 같은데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내가 너무나 사랑하신 신랑 되신 예수님이신데, 내가 사랑하는 유일한 구주이신데 십자가를 통하여 죽음을 경험한다고 하니 내가 할 수 있는 거라곤 이 내가 가지고 있는 이 향유옥합, 그것을 하나님 앞에 기꺼이 그것을 다 부어드리고 내 머리털로 그분의 가는 걸음 기꺼이 내 머리털로 닦는 그 모습은 여러분, 대제사장들과 제자들, 백성의 장로들에게는 분명히 부끄러웠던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던 사실을, 예수님이 구주라고 메시아라고 알고 있던 사실을 삶에서 쏟아놓고 있습니까? 내 삶에서 실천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이 제자들과 마찬가지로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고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거늘, 이렇게 그렇게 헌신된 모습을 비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향유옥합을 부어 자신의 최고의 정성을 담아 섬기는 그 모습 속에서 제자들은 조롱하고 책망하고 또 비웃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 앞에서 뚜렷하게 두 인생이 등장합니다. 한 종류는 예수님의 죽음이 나랑 상관이 있느냐 없느냐의 그 질문 앞에 예수님의 죽음은 나와 상관이 있습니다. 그 죽음은 기꺼이 나의 죽음입니다. 또 반대로 예수님의 죽음은 나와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게 기꺼이 죽으시는 예수님이라면 아무런 나와 상관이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두 인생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예수님의 삶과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과 상관이 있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예수님의 죽음과 죽음이 나와 상관이 없다면, 예수님의 그 헌신과 예수님의 그 가르침들이 나와 상관이 없다면, 가룟 유다처럼 기꺼이 희생한 물질적인 보상을 받고 싶어 그 십자가 사건도 나와 상관없다고 나는 그 예수님 앞에 선을 그을 것입니다. 오늘도 나에게 예수님이 무엇을 포기하라고 강요한다면 나에게 선을 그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나에게 무언가 또 희생하고 포기하라고 권한다면 예수님께 등을 돌릴 것입니다. 하지만 이 여인처럼 그 예수님의 죽음이 기꺼이 나의 가슴 속에 받아들여지며 정말 내가 참 사랑하는 예수님으로 그것을 받고 알게 된다면 그 예수님의 죽음과조차도 그 희생과 포기와 헌신조차도 우리는 기꺼이 따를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지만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잘 하고 계시는 성도님도 계실 것이며 또 때로는 우리가 자주 실패하고 넘어지는 성도님들도 계실 것입니다. 어떠한 형편이든지 간에 우리의 모습 속에 가룟 유다와 같은 모습이 없는지 우리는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또한 대제사장과 백성들처럼, 백성의 장로들처럼 나의 기득권이나 내가 목표하는 것에 그것이 어떠한 면에 있어서 침투된다고 하여도 기꺼이 예수님 앞에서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말씀 앞에서 예수님은 우리와 상관이 있으신 분입니까? 아니면 예수님은 나와 상관없이 그냥 아무런 상관없는, 그냥 나를 필요를 채워주시는 그러한 분이십니까? 오늘 우리가 그 예수님 앞에 한번 진실되게 또 그 말씀 앞에서 한번 우리 자신을 세워보시는 이 아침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